오우야야? 이래도? 이래도 오우야야? 어머 어머! 부끄러워. 왔슈? <laughs> 마늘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마늘 조금만 넣어주시고요. 그냥 다 넣어요. 한꺼번에. 어쩔 수 없습니다. 초록색 채소는 그거요. 이거 이름 뭐죠? 아, 브로콜리요. 보리꼬리가 너무 많아요? 보리꼬리가 뭐예요? 보리콘다는 알아요. 보리꼬리? 아, 브로콜리! 아, 브로콜리 말하시는구나. 브로콜리. 아, 오, 오케이. 새우. 슈림프, 슈림프. 이거 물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글, 이글 그게 없네? 이건 치킨 스톡 같은 거 뭐 대신에 넣는 그냥 굴소스도 없으니까 지금. 좋은 냄새가 나네요. 사실 이거 여기다가 이제 면만 넣어 먹으면은 저기 파스타 거식인데. 뭐 만드냐면 브로콜리를 제가 엄청 많이 사가지고 <laughs> 브로콜리를 없애려다 보니 새우를 넣게 되는 간단한 감바스 같은 느낌. 간바스예요. 간, 간바스. 먹남 김복엔 보리꼬리 새우볶음. 음! 보리꼬리 너무 좋아요, 저. 맛있다! 맛있다! 맛있, 맛있, 맛있다. 근데 브로콜리가 더 맛있는데? 레알 새우보다 브로콜리가 더 맛있는데? 맛있겠다. 뽀뽀바띵. 새우가 조금 짜. 새우가 간이 많이 돼 있나봐. 조금 작은 새우 없나? 새우가 조금 짜요. 물에 막 넣어놔야 되나? 맛있다. 근데 이거 다 익은 거겠지, 새우? 나 되게 한참 볶았는데?
새우는 겁나 빨리 익어요? 꼬리꼬리 최고. 아, 맛있다. 제가 먹느라 좀 바빠서요.
도네이션
김달걀님이랑 오늘 합방하는 김대가리라고 합니다.
도네이션.
이게 블랙 타이거 새우. 아, 왜 안 뽑아줘. 아우, 나 퇴근해야겠다. 유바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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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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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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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뿌리뿌리.